你好， <laughs> 你是高中学生吗？ <laughs> 好漂亮。
你也是。
大家好，我们是韩国兔子，我叫张혜。
我叫我叫佳宇。今天我们来六福村。
와.
오늘 친구들이랑 왔는데 같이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, 여기 런닝맨에 나오는 걸로 엄청 유명한 곳이잖아요.
맞아, 맞아.
그래서 대만에 왔을 때 꼭 와보고 싶었어요.
그래서 런닝맨이 유명 하잖아.
어, <laughs> 어, 어.
그래서 그 이거 구십 도?
어, 그래, 그래.
저희가 한번 경험해 보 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지옥 체험.
어, 근데 내 생각에 이거 경주월드보다 안 무서울 것 같아.
어. <laughs> 아, 근데 그 경주월드 때 그거, 여러분 저희가 경주월드 한국에 가면 가야 되는 거 알려드릴게요, 여 기에.
어.
진짜 그게 세상에서 제일 무서웠을 것 같아요.
이제 그걸 타서 다른 건 무섭지 않아요.
어, 다 괜찮아.
어, 좀 이따 한번 타 볼게요.
어, 안에서도 보여드릴게요. 이게 맞이하고 있는데 너무 웃겨. 아니야, 아니야. 쌍꺼라, 쌍꺼투츠, 어, 웃꺼투츠. 웃꺼, 어, 치꺼 투츠. 저거, 저 뭐야? 어, 헌스, 헌스, 헌스.
你们觉得怎么样？어, 그리고 아, 이거 스파이더맨, 스파이더맨이었어.
어, 헌, 어,对.
안녕하세요.
저기 또 짜이츠 잉피엔.
Hello，你是吗？
你是谁？啊，你是<laughs> 你是台湾兔子吗？
我是台湾兔子。我是我们是韩国兔子。
哦。
耶！
저기 집
여기가 테마가 막 세 개인가로 되어 있다 그랬는데 우선 여기
사우스 파시픽 <laughs> 가볼게요. 이거 탈 거예요. 오.
我们现在要去玩火山历险记。
와, 런닝맨에 나왔던 거라서 이거 이띵찬 위부?
아! 어. 어, 저거. 위차?
雨衣，
위, 위.
이? 이?
台湾人都会穿。
<laughs>
우비소녀로 돌아왔는데 절대 벗기 싫어가지고 벗긴 벗는데 그래도 조심하기 위해서 저희가 우비를 샀습니다.
입는 중.
어, 저희 둘 다 같이 탈 거거든요.
어. 근데 이거 입으면 너무 더워.
맞아, 맞아.
어, 어.
그래도 조금의 우리의 보호?
당연하지. 무조건 이띵, 찬.
보호를 하기 위해서 우비소녀로 변신해볼게요.
<laughs> 저희 다시 우비로 변신했어요.
맞아. 머리가 진짜 더워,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얼굴에 <laughs>
어, 어. 후름라이드를 타기 위한.
여기가 보이시나? 여, 여거?
아,
이렇게 내려오는?
어,
재밌을 것 같아. 이게 제일.
어. 기대돼요.
어, 완전.
저희가 한번, 어, 맞아, 맞아.
후룸라이드 야외 버전? 한번 타볼게요.
여러분 타고 왔는데
여러분 다 젖었어.
여러분 시토파
어, 시토파에서 옷도 다 젖고 이거 부용이었어요.
와 난리. 어 부용이에요?
우리가 근데 약간 기술이 없었나 봐.
어 기술이 어 아, 저 근데 저희만 이렇게 뭐야 우리만 완전 씻고 왔어요?
친구들은 좀 안 젖었는데. 다른 거 한번.
<laughs> 어 롱? 롱? 对吗? 롱 탈 거예요. 어, 小小孩子，孩子，<laughs> 呃，我五岁，我比较高。
어. 我三岁。언니.
哦，对，
好玩吗？
呃，好玩。我觉得我跑跑比较快。 <laughs> 我们坐龙。
这么很慢啊！
等一下会。
很凉，对。
好玩吗？
刚刚刚刚的吗？
哦，对。
哦，好玩，但是哦，小孩子的很凉，시원했어.
<laughs> 好了。<laughs>
시원하고 근데 뭐 아까 건 그렇게 재밌진 않았어요. 근데 이거는 모르겠어. 뭔지 모르겠어서 先看想想.
先看以后OK。
加油！
怎么样？
腿软，还好啊。
<laughs> 怎么还好？怎么样？好吗？真的吗？看起来怕。
저희 지금 청룡열차 같은 건데 이건 안 무서운 약간 애기들이 타는 거여가지고 이 정도는 뭐 어, 타볼게요.
여러분 이거 탈 거예요. 어. 어. 썸이지. <laughs> 오, 생각보다 되게 빨라가지고 은근 놀랬어.
근데 엄청 엄청 빨리 끝나. 한 삼십 초밖에 안 하는 것 같아.
어, 진짜 그냥 가만히 있으면 끝나 있어요. 그 런닝맨에 나왔던 건데 저는 못하겠어요. 很快. 아, 저 뭐야?
다만, <laughs> 저 뭐야?
我的灵魂，
<laughs>
我的脚，不能走。
我要死掉。
영혼이 나가서 지금도 영혼이 나가 있고 굉장히 빨라요. 한 일 분? 일 분도 안 되는데 갑자기 출발했다가 갑자기 나도 모르는 새에 저기 있다가 또 갑자기 이렇게 나도 지금 모르겠어요. 그걸 했는지도 모르겠고 아무튼 근데 그 경주월드 아까 말했던 그거보단 나아요. 왜냐면 이거는 그래도 이렇게 빠르니까 금방 끝나는데 경주월드 같은 거는 너무 오랫동안 끌어가지고 그거보다는 그래도 빠른 게 낫다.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.
경주도 이런 거.
짠! 저희 이건 아홉 명이서 다 같이 탈 수 있대요. 한번 타볼게요. 앉아줬으면 좋겠어요.
예.
아, 好湿哦。
어. 우와. 우비를 입었는데 안 무서운데 그냥 싫어요. 머리가
有紧在甩上，我们要脱水那边要拍照。
전부 쓸어. 怎么样？
好湿哦。
<laughs> 아무튼 아까 그 물 나오는 놀이공, 놀이기구는 진짜 다 젖어서 여러분들 꼭 우비를 챙겨야 될 것 같고.
맞아, 맞아. 음. 생각보다 진짜 많이 젖어요.
맞아, 그게 수동으로 물총을 쏘시더라고요.
음, 음, 맞아, 맞아.
그래가지고 젖는 사람만 젖어서 저 신발이 다 젖었거든요.
어, 놀랬어요.
아무튼 약간 다양한 놀이기구도 있고 테마가 되게 많은데 오늘 다 둘러보지는 못했어요.
음, 음, 음.
시간이 없어가지고.
맞아요.
다음에도, 다음에 다른
你可以用蜜粉那些吗？
음.
테마로 오고 싶고 되게 그 재밌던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
음, 여기 꼭 대만 여행하실 때 오시는 거 추천드려요.
음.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구독 부탁드려요. 빠빠이.
빠빠이.